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혈당 관리 중에 여행 계획이 있으시다면 여행 중에 식단을 어떻게 구성을 해야 될지 걱정이 많으시고 고민되지 않으셨나요? 저도 이번에 주말 여행을 준비하면서 전 당뇨인으로서 식단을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참 많이 했거든요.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행 가서도 당뇨인이 혈당 관리를 어떻게 할 수 있는지, 그리고 폭주해서 맛있는 거 많이 먹어버렸을 때 어떤 결과가 나타나게 될지 아시게 되실 거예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이번 주말 여행은 바로 여수입니다. 여수 헤이븐 호텔에 예약을 해두었고 체크인 시간이 3시이기 때문에 여수 가는 길에 점심을 먹기 위해서 전남 광양에 들렀습니다. 광양에는 광양불고기가 유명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녁에 맛있는 걸 먹어야 하기에 간단하게 유기농 쌈을 무한리필로 먹을 수 있는 지리산 우렁 쌈밥집을 들렀습니다. 우삼겹 우렁 쌈밥 정식을 시켰더니 우삼겹 고기랑 우렁 쌈장 그리고 된장국과 같은 된장찌개가 나오고 유기농 쌈은 무한리필이었습니다.
얘가 우렁
기본 반찬으로 달걀찜과 제육볶음도 주시네요. 먹는 순서만 바꿔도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된다는 거 다들 아시죠? 그래서 저도 고기 먹기 전에 쌈을 먼저 먹어주었고 고기를 먹은 후에 밥은 고기 쌈이랑 함께 조금 먹어주었습니다. 저는 요즘 쓴맛 나는 채소들이 맛있게 느껴지는데 개인적으로 제일 좋았던 채소는 바로 고수였어요. 고수 특유의 향이 씹으면 씹을수록 기분이 좋아지는 맛이랄까요? 쓴맛 나는 채소들이 혈당을 낮춰주는데 아주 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우리 인생에서 실패와 좌절이 없다면 성장도 없는 것처럼 성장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건 인생의 쓴맛이 아닐까 싶습니다. 세상은 모두 1위 관지네요. 채소 쌈에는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고 섬유질이 풍부해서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고 우렁이 역시 단백질과 미네랄이 풍부해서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죠. 주의할 점은 쌈장의 나트륨 함량이 높기 때문에 쌈장을 너무 많이 먹는 것. 그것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여수는 아름다운 밤바다로 유명하죠. 오동도와 향일암 등 관광명소가 많고 회, 전복, 홍합, 낙지 등 신선한 해산물이 풍부하여 다양한 종류의 회를 즐길 수가 있어요. 간장게장과 갓김치로도 유명한 바로 그곳. 오늘의 숙소는 헤이븐 호텔 브릿지뷰입니다. 재작년에도 이곳에서 1박을 한 적이 있는데요. 밤바다 야경이 좋고 조식이 잘 나와서 다시 찾게 되었습니다. 야경은 이따 저녁 식사 후 잠깐 감상하실게요.
이곳은 여수에 여행 올 때면 꼭 들리는 여수 회포마차입니다. 이곳에서 처음 선어회를 먹어보고는 그 맛에 완전 반했었는데요. 선어회는 숙성회와는 달리 죽은 고기를 냉장고에서 숙성한 것인데 숙성하는 과정에서 감칠맛이 더 올라온다고 합니다. 활어회와 달리 식감이 부드럽고 고소해서 입안에서 살살 녹네요. 모듬 선어회와 해물사밥 세트 대짜를 주문했습니다. 이곳에는 초밥용 밥을 함께 주시는데 김 위에 밥과 회 그리고 갓김치나 부추김치를 올려 먹으면 그 맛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회 역시 양념이나 소스만 주의한다면 단백질이 풍부하고 지방이 적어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신선한 해산물은 오메가3 지방산을 포함하고 있어서 심혈관 건강에도 좋다고 하네요. 이른 저녁을 먹기 전에 혈당을 체크했는데 104가 나오네요. 식사 후 혈당 체크를 해야 하는데 이 회 맛에 빠져 소주 한 병을 마셔버리고 혈당 체크는 그만.
요금은 2km 10km.
아침이 되어서 공복 혈당을 재어보니 107입니다. 아침 메뉴는 헤이븐 호텔 조식 뷔페. 샐러드용 채소가 있고 신기한 메뉴가 보이네요. 문어 감자 샐러드. 그리고 개인적으로 가장 좋았던 메뉴, 구운 야채입니다. 토마토와 미니 양배추, 가지, 호박, 아스파라거스를 구워서 위에 소스를 살짝 뿌려주었네요. 이 메뉴는 인기가 좋아서 금방 마감이 되어버리더라고요. 그리고 훈제 연어 좋았습니다.
저는 채소와 과일, 달걀, 요플레 위주로 먼저 먹어주었고 밥은 먹을 생각이 없어서 안 먹었지만 잡곡밥이 없다는 건 좀 많이 아쉬운 부분이었어요. 채소, 달걀, 연어를 먹고 요플레와 이것저것. 이후 일어서려고 하니 뭔가 또 아쉽더라고요. 채소 많이 먹어줘서 괜찮겠지. 언제 다시 와볼까 하면서 만두도 먹고 빵도 먹고 커피와 브라우니까지 엄청 먹어버렸어요. 그리고는 계단 오르기와 스쿼트로 심적 불안감을 달래보았지만 식후 1시간 혈당은 129로 양호했지만 식후 2시간 혈당 149네요.
70m 떨어져 있습니다.
좀 내려가.
지도를 참조해서 주행하세요.
이후 저희는 빌딩 두 채로 운영되는 모히또가 아닌 모이핀에 들러 ocean view를 감상하며 커피 한 잔 마셔주었어요. 모이핀 오션이 아래쪽에 위치하고 모이핀 스카이가 꼭대기에 있답니다. view가 정말 예술입니다. 시그니처 메뉴, 빵은 너무 배가 불러서 패스. 개인적으로 제주 한라봉 주스 별로 달지 않고 건강한 맛이라 괜찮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당 걱정으로 맛만 살짝. 집에 도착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점저는 진주냉면입니다. 진주냉면 하연옥 본점, 여기가 한국 3대 냉면집 중 하나라고 합니다. 입장 전에 입구에서 자리 먼저 물어봐야 해요. 자리 배정받고 엘베 타고 go go. 저희는 3시 반쯤 방문하여 조용한 편이었어요. 아침으로 뷔페를 많이 먹은 후 배를 좀 쉬어줬더니 혈당이 90이네요.
돌판갈비와 물냉면 그리고 비빔냉면 이렇게 시켰는데 냉면이 혈당을 많이 오르게 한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우선 채소 반찬 같은 걸로 배를 살짝 채워준 뒤 고기를 먹고 물냉면, 그 다음으로 비빔냉면 순으로 먹어주었습니다. 돌판갈비는 양념이 맛있어서 남은 양념에 공깃밥 하나 추가해서 돌판 위에서 볶아주었더니 밥이 살짝 눌러서 엄청 단짠단짠한 맛이었어요. 개인적으로는 물냉면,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냉면 중에서 최고의 맛이었고요. 육수의 맛이 정말 깊더라고요. 비빔냉면 역시 양념이 감칠맛 있게 좋았는데 너무 달큰해서 당 걱정이 되긴 하더라고요. 헉! 식후 혈당이 무려 170입니다. 비빔냉면의 위력인가요? 식후 2시간 혈당은 145. 당뇨인 전당인 여러분들, 이렇게 1박 2일 여행을 무사히 마쳤는데요. 여행 중 혈당 관리 딱 3가지만 조심하세요. 첫 번째, 음주. 두 번째, 과식. 세 번째, 비빔냉면. 이것만 조심하시면 언제 어디서든 혈당 관리 문제 없으실 거예요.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